그냥 너 당기면 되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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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광화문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. 음. 아, 십사 초 있는데 뛰지 말아야지. 선비는 뛰지 않는 법. 어, 찾았다, 찾았다. 요거. 어. 안녕하세요. 장사하세요, 이모? 저 여기서 먹는 것 좀 유튜브로 영상을 찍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 계란말이 하나랑 제육볶음 하나만 주세요. 이거, 우와. 어, 우와, 신기해. 이렇게 주시네. 오. 음, 바로 먹을 수 있는. 어, 고기 되게 두껍다. 영희도. 와. 맛있다. 네, 밥 하나만 주세요. 제육, 제육. 제육볶음이야. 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냄새가 너무 좋아요, 이모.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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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 느낌이 너무 좋잖아, 이 분위기.
끝날 시간이.
아, 아, 네네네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드디어 북파 가시나요?
건강하세요. 바로 옆에 카페 있다. 뭔가 아쉽잖아. 그냥 너 당기면 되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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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, 갑자기 사람이 있어갖고 진짜 깜짝 놀랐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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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바로 앞에 있어서 깜짝 놀랐어. 어머, 씨. 어, 씨, 뭐야. 잠깐만, 카페인지 물어볼까? 어, 저기 카페 맞나요? 아, 저 깜짝 놀랐어요. 여기 갑자기 계셔갖고. 와. 근데 여기 어디, 뭐, 뭐 하는 곳이에요, 근데? <laughs> 저 여기.
카페.
아, 여기, 아, 그래요?
여기 술집이에요, 술집.
아, 아.
술집.
어, 여기 되게 아기자기하고 너무 신기하다. 너무 느낌 있다, 여기.
다음 주에 여기서 영화도 찍어요.
여기서요?
네.
아, 그러면 저 맥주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혹시 그, 그 살짝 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인데 아사히 한 병에 막 오만 원 막 이런 건 아니죠?
아, 십만 원밖에 안 해요.
아, 네? 네?
<laughs>
어? 아, 막 엄청 큰 건가? 탱크로 주시나요?
아사히 만 원이에요.
아, 만 원이요? 와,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. 약간 가맥집 같은 느낌이에요, 살짝.
그렇죠.
뭔가.
비슷하지.
어, 그니까요. 어, 여기 이렇게 땅콩 이렇게 해가지고 안주 딱 해서, 와. 와, 잘못 들어왔다가 오히려 이득 받네? 아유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걸 또, 또 맥주를 또 먹고 있네. 와, 근데 너무 신기해요. 근데 이거 돈이 다 막 붙어.
손님들이 붙여놓은 거예요.
이거 진짜 돈이에요?
그럼 진짜 돈이지 가짜 돈이겠어요?
우와, 막 괜히 막 가져갈 생각 안 해요. 아, 진짜. 아, 여기서 도둑질하지 말라고. <laughs> 어, 채팅으로 막.
재밌네. 음.
사장님 우리 보라 누나 많이 먹어요. 많이 주셔도 화낼 수도 있어요.
죄송하지만 여기는 음식집이 아니에요, 여러분.
술집이에요.
그래요. 술집이니까 좀 나대지 말아주세요. 아, 제일 비싼 술이 얼마예요?
뭘, 뭘 그렇게 열심히 해?
제일 비싼 술은 칠십만 원이에요.
사장님 조니워커 블루보틀 하나 주세요.
안 돼, 나 좀, 아, 저 칠십만 원 없어요. 저, 저 진짜 없어요. 돈 진짜 없어요. 저 진짜 없어요. 아, 조용히 하라고.
재밌냐?
여기 위스키 세 병이요. 원샷 때리기 잘해요 이분.
아, 네네.
되게 재밌다.
저도 심심할 겨를이 없어요. 그래서 혼자만 이렇게 켜놓고만 있어도 뭔가 위로받는 느낌도 들고.
아, 그러네. 어,
잘 드시네요. 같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아, 다이어트를 원래 하기로 했지만 오늘 하루는 좀 봐주라. 아, 어디, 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이쁘네. 미인이네.
얘들아, 들었지? 내가, 내가 진짜 내가 왜 그런지 보여줄게, 진짜로. 잠시, 잠시만요. 봐봐. 내가, 내가 내 상황을 보여줄게. 여기가 이렇게 생겼거든? 근데 내가 이렇게 문을 열었어, 이렇게. 근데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신 거야. 나는 근데 잠깐 보고선 놀래가지고 내가 화장실인데 문을 잘못 열었구나. 나 깜짝 놀랐어. 앉아 계신데 진짜 볼일 보시는 줄 알았어, 진짜로. 이렇게 딱 열었는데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지 않냐? 봐봐. 분들이 이렇게, 이렇게 봐야 돼, 이거를. 이렇게 쓰면 이렇게 앉아 계신 거야. 아니, 이러면 화장실에 생각하니 당연히. 나 진짜, 진짜 실수한 줄 알았어, 나 진짜.
맨날 저희한테 폐지 주워서 돈 달라고 하세요. 혼내줘요.
조용.
이거, 이거, 이거 하나 줄까?
아, 아니요, 저 다이어트 해야 돼서 괜찮아요. 아, 저, 저, 아, 마음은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어른의 맛. 이건 어른들만 마실 수 있는 그거 특권이라 이건 한 잔 마셔줘야 되는.
이거 또 보리로 만든 거잖아요.
사장님 이 누나 진짜 예쁘지 않아요? 네이버에 카리나 검색해보세요.
그래, 카리나 많이 검색해주세요, 여러분.
인형? 인형?
아니, 고마워.
이녕 카리나 닮았네.
조용. 이, 저, 저게 또 안티팬이지, 저거. 지능적인 안티팬들. 카리나한테 욕먹으라고, 카리나 팬들한테 욕먹으라고 아주 그냥, 어? 고마워요. 마음만 받을게요. 사장님, 저 이거 땅콩 반납할게요.
왜?
그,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, 땅콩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그럼 멸치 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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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냥 지금 더 이상 먹지 않겠어요. 하, 나도 양심이라는 게 있지. 헉, 어머, 대추도 있어요? 나도 양심이라는 게 있지. 아,
너무 맛있는데 이거?
어, 아, 그러면, 아, 그러면, 아, 잠시만요.
맛, 맛은 봐야지.
저 딱 세 개만 주세요. 진짜.
요거 요거.
어, 여기다 세 개만 놔주세요, 여기다가. 아, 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딱 세 개. 진짜 절제하는 삶.
아니, 여기 찍어야 되잖아. 그럼 좀 더 넣어야지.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절제. 절제 세 개 딱. 어, 너무 맛있다. 어, 오늘 너무 맛있어요.
신기했다.
나도 나중에 이런 가게 하나 차려야지. 아, 그래서 여기 이제 모금함 같은 거 넣어놓고 나갈 때 돈 넣고 가라고. 벌써 사업, 네, 구상 다 했어.
모금함.
그거 뭐 하나밖에 구상 안 했는데.
<laughs> 그게 엄청난 거예요.
아,
어. 그 모금함을 이제 좀 벤치마킹을 해서 인스타에 올리는 용으로 이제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일 년 만에 하면 얼마가 이제 모일까, 뭐 이런 궁금증을 만들어서.
거의, 거의 안 보이지.
어, 너무 좋다, 진짜. 어, 나도 한국 차야겠다.
웃고 있었는데.
립싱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게 나 <laughs> 하나도 못 치는데.
어, 이거 하시.
<laughs> 아니, 그냥 원래 이러고 그냥 이러고 놀라고 했는데 갑자기 어, 나 초롱초롱 하셔갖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, 얘들아. 노래 도네이션 하나만 틀어봐, 얘들아.
이제 이거 가져갈게요.
기타, 기타 노래 빨리 틀어봐, 빨리. 지금 나 급해, 지금.
척척.
어, 빨리 오세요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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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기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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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디사이저 소리를 내주세요.
아, 예, 제가 한 곡 뽑았거든요. 제가 한 곡. 네. 네, 제가 한 곡 뽑았습니다. 네. 너무 좋다.